유랑자 오늘도 낚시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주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수로 쪽이나 저수지 쪽 좀 둘러보고 마땅한 데 있으면은 자리를 해서 오늘도 즐거운 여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하늘이 엄청 맑고 높고 엄청나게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 또 출조를 하게 되니 유랑자 기분도 업이 됩니다. 오늘 여행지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 이거 연밭을 목표로 삼아서 왔는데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 연이 아직 안 사그들었습니다. 이렇게 도로 쪽은 전혀 자리가 없고 안쪽에 자리 한 자리가 있는데 승객이 지금 계십니다. 이곳은 오늘 낚시 여행지에서 배제를 시키겠습니다. 전혀 공간 자체가 없습니다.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봅시다. 이곳은 다시에 있는 수로입니다. 바람이 우안 쪽에서 좌안 쪽으로 태풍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우안 쪽에서 지금 수초들이 있어 가지고 바람을 조금은 막아줍니다. 앞쪽에가 불해옥점도 있고 좀 포인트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낚시여행을 진행을 해 봅시다. 혹시나 월척급 이상이 나올지를 모릅니다. 뜰채를 펴놓고 낚싯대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오늘 여행에서 이 뜰채 서너 번만 써먹으면 대성공입니다. 이 뜰채 서너 번을 쓸 수 있도록 유랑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맨 우안 쪽 수심입니다. 맨 우안 쪽에 수초 지금 포켓구역에 찌를 세워봤는데 수라대 2사대 기준 수심은 딱 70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동물성 구루텐을 달아서 낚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 발사. 정면 쪽 수심은 수라대 사이대인데 메타 한 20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심은 좌안 쪽으로 갈수록 약간씩 깊어집니다. 좌안 쪽 좌측의 두 번째가 40대인데 메타 30이 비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좌안 쪽으로 갈수록 수심이 조금씩 조금씩 더 깊어지는 포인트입니다.
이번 여행도 수라대 8대 대편성을 했습니다. 제일 긴 데가 중앙 쪽에 45대, 42대, 40대, 38대 이렇게 대편성을 했고, 맨 우안 쪽 대는 24대, 28대가 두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여행에서 큰 녀석은 맨 우안 쪽 1번 24대, 그 다음 28대, 그 다음 40대, 이 세 대에서 아마 큰 녀석이 나오지 않을까 오늘 또 예상을 해 봅니다. 오늘은 간단하니 둥지레저 어교에 이렇게 대편성을 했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일성사 비타이 동물성 글루텐을 단품으로만 해서 낚시 여행을 즐겨 보겠습니다. 이제 대편성 끝냈으니까 차에 가서 좀 쉬었다가 바람도 좀 자고 어두워지면은 케미컬 라이트 꺾으면서 이번 여행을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강해도 오늘도 너무 강합니다. 잠시 차에서 휴식을 좀 취하고 나왔습니다. 시간이 5시 반입니다. 해는 우안 쪽으로 지금 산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유랑자 낚시여행 밤낚시에 돌입을 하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 좌안 쪽 밑에 자리가 한 두 자리 정도가 있는데 차에서 제가 휴식을 취할 동안에 두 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대편성을 하고 계십니다. 이곳 놀이터가 자리가 없습니다. 옆집 아저씨도 왔는데 자리가 없어 가지고 여기서 한 500m 정도나 떨어진데 한참 밑에 쪽으로 지금 가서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옆집 아저씨하고 엄청나게 거리상 떨어져서 낚시를 진행을 합니다. 서서히 케미컬 라이트도 준비를 해 가면서 밤낚시에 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미컬 라이트에 불을 밝혔습니다. 완전 어두워지면은 멋지게 찌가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행은 조금은 힘든 여행이 될 듯 싶습니다. 이 시간쯤에 한 번 정도 멋진 찌올림이 올라와서 붕어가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이 8개 우리 보초병들 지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뭔가가 조짐이 쎄합니다.
이런 케미꼬꼬 첫 입질에 눈치 없는 누치 녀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요. 너는 앞으로 절대 나오면 안 된다. 알간. 블루길인 줄 알고 챔질을 천천히 했는데 흔들 걸고 나옵니다. 걸고 나와. <laughs> 아, 블루길이 아니었습니다. 붕어였습니다. 이 녀석이 붕어였구나. 이놈아, 블루길인 줄 알았잖아. 응? 붕어 체고가 엄청 좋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한 9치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입질이 루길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 한 손으로 천천히 챘는데 아, 글씨 이 녀석입니다. 붕어는 엄청나게 이쁩니다. 붕어가 이렇게 체고가 좋습니다. 이 녀석은 수라때 정면 4, 5대에서 나온 녀석입니다. 일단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27.5나 되겠습니다. 9치입니다. 9치인데 붕어 체고가 이렇게 이쁩니다. 이 녀석아 루길인 줄 알았잖아. 입질을 조까 깔끔한 해야지. 뭐냐 입질이게. 이 녀석은 정확하니 7시에 나왔습니다. 자, 7시에 또 이렇게 튼실한 녀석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 붕어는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붕어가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렇지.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이 녀석도 9치나 되는데 찌를 아주 환상적으로 올려줍니다. 멋지게 찌를 올려줘서 진짜 고맙다. 그래, 찌를 이렇게 말이야 멋있게 올려줘야지. 멋들어지게 찌를 올린과 동시에 나온 녀석입니다.
방금 수라때 4, 5대 3마리 나온 놈 뒤처리를 하고 있는데 이 녀석도 찌를 또 멋지게 올리고 나옵니다. 이 녀석은 8치는 넘고 9치에서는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 너도 찌를 멋지게 올려줘서 진짜 고맙다. 연타석으로 붕어가 지금 3마리 나왔습니다. 역시 물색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붕어들이 가쪽으로 나옵니다. 이 녀석은 최고는 8치인데 크기는 6치입니다. 최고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맨 우안 쪽에 찌를 살짝 옆으로 끄집어다놓은 녀석입니다. 야, 이 자식 순식간에 옆으로 들어갑니다. 야, 그래도 나가보죠. 앞으로 나가야지, 얼른. 아, 이 녀석, 그렇지. 어? 이 녀석 집질입니다. 아, 이게 또 연타석으로 들어왔는데 이 녀석은 늦었고, 너 이리 와. 야, 이 자식 순식간에 옆으로 들어갑니다. 야, 그래도 나가보죠. 앞으로 나가야지, 얼른. 아, 이 녀석, 그렇지.
이 녀석 입질입니다. 이 녀석을 랜딩하고 있는데 저 안쪽에서 세 번째도 찌가 멋지게 상승했는데 챔질을 했으나 늦었습니다. 이 녀석도 힘을 어마어마하게 씁니다요. 일단 사이즈를 한번 봐볼까요? 이 녀석도 아홉치입니다. 월척급이 나와야 되는데 아홉치밖에 안됩니다. 이 녀석아 그렇게 힘을 써 근다고? 고맙다. 붕어 힘들 진짜 좋습니다. 좋아. 큰일 났습니다. 바람이 없다 보니까 큰 소염이, 수초섬이 지금 앞쪽으로 떠밀려 갖고 바로 지금 앞쪽까지 왔습니다. 이제 낚싯대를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한번 해볼까요? 바로 찌 앞에까지 수초섬이 지금 떠밀려 왔습니다. 큰일입니다. 큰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낚싯대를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은 일단은 더 밀려오기 전에 빨리 어떻게 조치를 취하고 다른 쪽으로 옮겨서 진행을 하든가 아니면 철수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일단 낚싯대를 빨리 걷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도 있습니다. 바로 앞에까지 왔습니다. 이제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낚싯대 3대 걷었는데 앞쪽으로 와서 바로 붙었습니다. <laughs> 야, 이렇게 큰 수초샘이 또 바로 앞쪽으로 와서 이렇게 붙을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완전 날벼락 맞았습니다. 날벼락. <laughs> 붕어들이 한참 나올 시간인데 이렇게 대를 걷고 있으니 답답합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요? <laughs> 이렇게 큰 수초섬이 제 앞으로 올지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일단 낚싯대는 전체적으로 걷었습니다. 이곳에서 500m 밑에 쪽에 옆집 아저씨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 포인트 한번 가서 보고 여의치 않으면 바로 여기서 오늘 여행을 마감을 짓고 그곳에 가서 좀 포인트가 괜찮하다 싶으면은 그곳에서 낚시여행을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빨리 옮깁시다. 옮겨.
포인트를 들어가 봅시다. 이 포인트 우안 쪽에가 저 앞쪽에 보시면 찌 보이실 겁니다. 저 부분에서 옆집 아저씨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낚시여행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빨리 대편성하고 큰 녀석 여기서 또 만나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됩니다. 대. 빛의 속도로 싸서 차에 싣고 또 이곳까지 내려왔습니다. 빨리 답변 하겠습니다. 아마 시간이 지금 자정이 넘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취침을 못 올 것 같습니다. 벌써 자정이 넘고 해서 열심히 쪼아서 큰 녀석 한 마리 꼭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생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옆집 아저씨는 나침 싸가지고 옮기는 순간에 사자, 턱걸이 사자를 한 수를 하셨답니다. 또 축하드리고 저는 배 아픕니다. 저도 그곳에서 계속 쪼았으면은 사자는 분명했을 건데 너무나 힘든 낚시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랑자 열심히 쪼아서 사자 꼭 품에 안아 보겠습니다. 에헤, 씨알이 잡니다. 8치급 한 마리 나옵니다. <laughs> 그래, 나와줘서 고맙기는 고맙다마는 월척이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 뻔했냐. 어? 월척을 봐야 되는데 7치입니다. 그래도 이 녀석이라도 나와주니까 고맙기는 고맙습니다. 어서 나오시.
체고가 엄청 좋은 9치급도 한 마리가 나옵니다. 이제 9치급은 안 나와도 됩니다. 월척이 나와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자리로 옮겨서도 월척이 지금까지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도저히 못 버티겠습니다. 눈꺼풀이 막 내려옵니다. 한 2시간 정도만 차에 들어가서 휴식 좀 취하고 나와서 낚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간 6시 반입니다. 물안개가 자욱하니 꼈습니다. 이 분위기 좋은 만큼 붕어들이 아침장에는 나와야 될 건데 일단 해봅시다. 안개가 너무 껴서 찌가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아침장에는 월척 녀석을 꼭 봐야 되는데 한번 해봅시다. 이야, 너는 뭐냐? 이야, 너는 뭐냐? 아침장에 7마리 나옵니다. <laughs> 최고는 좋습니다만은 아쉽습니다. 아쉬워 아침장에. 아이, 또 빠지네. 어허이, 씨알이 좀 커져야 되는데. 어허이, 씨알이 좀 커져야 되는데.
이제 쟁반붕어입니다. 쟁반붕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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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laughs> 다시 나와. 아침장에 나와줘서 진짜 고맙다. 고마워. 망했어, 망해, 그게. 오케이. 아, 전화하다가 한 마리가 터졌습니다. 또
하고 계세요?
이렇게 꼭 붕어들이 뭔가를 압니다. 알아. 딱 있다가 통화할 때 찌를 올립니다. 밑에서 붕어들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 자, 다시 한번 들어가자. 벌써 시간이 9시입니다. 이제 유랑자 서서히 퇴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 다른 여행지에서 행복한 낚시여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녀석들이 어제 저녁에 나온 붕어들입니다. 벌칙은 없습니다. 주종이 8치 9시입니다. 자, 잘 가라. 이 녀석아, 이 녀석아, 너는 가기 싫냐? 얼른 가. 붕어가 이렇게 체고가 좋습니다. 체고도 좋고 힘도 좋고 잘 가서 잘 커라. 너도 얼른 가야지. 왜 안 가고 있어? 얼른 가. 옆집 아저씨 어제 저녁 나 짐 옮길 때 사자를 한 마리 했답니다. 그 사자 한번 구경으로 한번 갑시다. 사자 축하드립니다. 자, 사자 규칙 좀 이따 올려봅시다. 사자가 안됩니다. 39입니다. 39. 밤새 1cm가 줄어든 것 같습니다.
네.
39. 1cm가 부족하네요. 어쩔까요, 아저씨?
밤새 1cm 줄어서 비닐이 1cm가 사라졌어.
그러니까요. 예. 그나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 군데서 자리 잡고 낚시하신 것이 큰 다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네. Yes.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제 저녁 저는.